네, 안녕하세요. 경자입니다. 이번 주 여섯 종목 중에서 이제 네 종목 청약이 끝났고요. 하이라이트 두 종목이 남아 있습니다. 그 중에서 오늘부터 코칩이 청약을 시작했는데 일정이 마린솔루션과 겹쳐 있는 상황이거든요. 예상하기가 정말 힘든 상황입니다. 그래도 한번 예상을 해보았으니까 내일 어떻게 청약이 마감될지 한번 참고 삼아 그냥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코칩을 예상하기 전에 오늘 청약이 끝난 두 종목 결과를 간단하게 체크하면서 시작해 볼 텐데요. 민테크는 약 오십만 계좌가 참여했고 균등 배정을 받을 확률이 칠십오 퍼센트입니다. 이번 종목은 받을 가능성이 조금 높다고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비례 경쟁률은 삼천오십팔 대 일이었고 증거금은 육조 원이 들어왔습니다. 어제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청약은 약간 적게 들어온 것 같고요. 반면에 에스케이스팩은 예상보다 조금 더 많이 들어왔는데 계좌수가 약 팔만 팔천 계좌, 균등 배정은 사 점 이오 주입니다. 평균 네 주 정도 배정을 예상하고 비례 경쟁률이 천구십이 대 일로 마감하면서 증거금은 약 팔천이백억 원이 들어왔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청약을 시작한 코칩을 볼 텐데요. 먼저 일 일차 결과를 보면 약 십육만 삼천 계좌가 참여를 했습니다. 그리고 비례 경쟁률이 오십오 대 일이었고 증거금은 구백삼십팔억 원이 들어왔었는데요. 생각보다 일 일차 청약이 그렇게 많이 들어오지는 않았는데 내일 제일엠엔에스가 환불되거든요. 제일엠엔에스도 한국투자증권, 그리고 코칩도 한국투자증권입니다. 내일 환불금으로 다시 청약을 하려는 수요가 어느 정도 있을 것이라고 보이거든요. 그래서 일 일차는 조금 적당히 들어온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코칩은 최소 청약 수량이 스무 주입니다. 균등 청약을 하신다면 스무 주를 청약하시면 되고요. 증거금은 십팔만 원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일반 고객 육천 주까지 청약을 할 수가 있고 풀 청약을 하려면 증거금 오천사백만 원 필요하고요. 그리고 청약 단위를 보면 천 주부터 만 주까지는 오백 주 단위로 청약을 신청할 수가 있고 만 주를 초과하면 천 주 단위로 청약 단위가 늘어나니까요. 비례 청약을 하시는 분들은 단위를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코칩은 오늘 십육만 삼천 계좌가 참여를 했지만 조금 전에 말씀을 드린 것처럼 내일 환불금으로 청약하는 수요는 어느 정도 있을 것 같거든요. 그리고 같은 증권사인 디앤디파마텍보다 일 일차에 삼만 계좌 정도 더 참여를 했으니까 내일도 더 많이 들어온다고 생각을 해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오늘 대비 이 점 구 배 정도 늘어나는 사십팔만 계좌 정도가 청약에 참여하는 것으로 예상을 해보고 싶습니다. 그리고 코칩도 모집하는 수량이 많지 않아서 균등 배정에 십팔만 칠천오백 주가 배정이 되어 있는데요. 그래서 제가 예상한 사십팔만 계좌가 참여를 하면 균등 배정을 받을 확률이 삼십구 퍼센트입니다. 이 종목도 디앤디파마텍과 비슷하게 균등 배정 받는 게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비례 배정을 예상을 해볼 텐데요. 오늘 마린솔루션 수요 예측 결과를 정리해서 말씀을 드렸지만 두 종목 차이가 조금 있습니다. 특히 확약 신청 비율 차이가 조금 크거든요. 그래서 코칩의 수요 예측 결과가 사실 좋은 수준이지만 그래도 두 종목 중에 선택을 한다면 마린솔루션을 비례 청약하는 분들이 더 많을 것이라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코칩의 비례 경쟁률이 어느 정도로 마감될지 예상하는 것은 정말 어려운데 일단 마린솔루션 쪽으로 많이 쏠린다고 예상하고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저는 코칩 증거금으로 이 점 이조 원을 예상을 해보았는데요. 이 점 이조 원이라면 비례 경쟁률이 천삼백 대 일이 됩니다. 사실 단독 청약했다면 볼 수 없는 경쟁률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마린솔루션과 겹쳐 있다는 점을 많이 감안을 했으니까요. 비례 경쟁률이 어느 정도로 마감될지 사실은 저도 궁금합니다. 여하튼 비례 경쟁률이 천삼백 대 일이라면 비례 한 주 받기 위한 증거금으로 천백칠십만 원이 필요하고요. 파킹 통장으로 청약을 하신다면 사 일간 이자 비용이 삼천오백팔십 원입니다. 그리고 금리 육 퍼센트 마이너스 통장을 활용하신다면 사 일간 이자로 약 칠천칠백 원을 내야 하니까요. 공모단가가 만 팔천 원이라는 점을 감안한다면 사 일간 이자 비용 치고 많은 편은 아니라고 보이니까요. 아마도 대출을 활용하는 분들도 꽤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코칩 내일 청약하시는 분들 잘 마무리하시고요. 내일 저녁에는 코칩 결과도 정리를 하고 또 마린솔루션 청약도 예상을 해볼 테니까요. 저는 내일 저녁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습니다.